안녕하세요. 농원입니다. 오늘은 34강입니다. 뜻의, 멀탁, 두루미, 널리미. 이건 이에내, 이해라는 게 어조사라는 뜻이에요. 함께공, 겉표, 돌석, 벼리기. 벼리라는 게 그물을 던졌을 때 모아서 잡아당기는 줄, 그게 벼리입니다. 삼강오륜 할 때 강자도 벼리강자거든요. 그냥 중요한 걸 뜻하는. 자, 밑에 판이 좀 깨끗해졌죠? 지저분해 보인다고 좋은 지적을 해주셨어요. 제가 참 무신경했죠? 그래서 오늘은 그걸 바꿨습니다. 뜻 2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판다 그랬어요. 항상 여기 판다 그랬어요. 이렇게 여기 해서 회봉, 꺾었어요. 이것도 여기 회봉, 밑에서 올라갑니다. 회봉, 이것도 여기 회봉, 여기 회봉. 뭘 탁자요? 가로획을 먼저 합니다. 이렇게요. 책받침은 나중에요. 항상 나중입니다. 그건 균형 맞추기가 좋아서 그래요. 이렇게 회봉이. 두루미자입니다. 두루두루. 잘 쓰지 않는 글자인데요. 꺾었어요. 여기 비해서 회봉. 또 꺾어서 또 꺾었어요. 뒤집어서 이렇게요. 활공은 이렇게 쓰시고 가운데 점을 먼저 하죠. 세 개든 균형 맞추기 위해서 그래요. 또 뒤집었어요. 꺾어서 가운데 획을 먼저 그으시고 가로 하시고 한 획 터하고 여기 뱉다가 회봉. 이에내 오른쪽 획을 먼저 합니다. 꺾어서 뒤집었어요. 여기 뱉다가 회봉. 함께 공자요. 이것도 여기 배서 길게 끌어서 여기 배서 내리고 여기 배서 내리고 이 간격을 조금 넓게 하세요.
해봉, 여기 베서 해봉, 이것도 여기 뱄다가 해봉, 함께 공, 겉표자요. 여기 뱄다가 해봉, 반짝반짝 붙여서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 조금 더 길게요. 마지막에가 여기 뱄다가 뒤집어서 꺾었어요. 이렇게 중공이 안 되니까 이렇게 들었다 놓습니다. 돌석이요. 여기 뱄다가 해봉, 여기 뱄다가 뒤집어서 해봉, 다 여기 해봉입니다. 꺾었어요. 해봉, 벼리기, 실사입니다. 이 실사 쓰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요. 세 개만 합니다. 이것도 균형 맞추려고 가운데부터 했어요. 해봉. 이거는 뜻의, 뜻이요. 바짝바짝 쓰시면 돼요. 이거는 멀탁. 책받침은 나중에 하신다 그랬어요. 맨 나중에. 그러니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다 그랬어요. 자, 이 획이 따로따로입니다. 위 획과 이 획이 널리, 두루, 미. 이 획을 먼저 하시고 이걸 나중에 하고. 반대로 하셔도 되긴 해요. 근데 쓰는 습관이 사람마다 다르니까요. 이 간격을 좀 멀리 하라고 해서 함께 공. 겉표 이 사이를 좁게 거의 없이 하면 좋습니다. 돌석자는 이 간격과 이 간격이 엇비슷하게 하시면은 균형 감각이 생겨요. 여기는 이걸 먼저 한다 그랬어요. 이쪽이 세, 이렇게요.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그런다 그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